C1 가스 리파이너리 사업단에서는 C1 바이오 촉매, C1 화학 촉매, C1 리파이너리 공정으로 총괄 과제를 구성하여 각 총괄 과제에서 도출한 핵심 성과를 공유하며 융복합 공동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각 총괄별 목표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C1 바이오 촉매는 오늘날 석유를 기반으로 생산 중인 유용한 화합물을 C1 가스를 이용해 대체 생산할 수 있는 미생물 균주 또는 효소를 개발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효소 시스템 설계와 균주 개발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구조 기반의 효소 재설계를 통해 C1 가스 전환 반응의 한계를 돌파하고 C1 가스 전환 플랫폼 기술 개발을 통해 고효율 C1 가스 전환 균주를 개발하여 세계 최고 성능의 C1 가스 전환 바이오 촉매 개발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C1 바이오 촉매에서는 상온 상압에서 직접 전환하여 에너지를 적게 소비하고 메탄과 일산화탄소에 대한 높은 선택도와 원하는 물질로의 높은 전환율을 보이는 C1 가스 전환 원천 바이오 촉매를 확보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C1 화학 촉매는 메탄과 일산화탄소를 직접적으로 화학 전환하여 다양한 고부가 화합물을 경제적으로 제조할 수 있는 혁신적인 촉매 기술 개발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메탄 및 일산화탄소의 고활성화 촉매를 개발하여 화학 제품을 생산할 수 있는 중간체 물질로 전환하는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개발된 화학 촉매의 scale-up을 위해 반응기 개선 및 플랫폼을 구축하고 생산성과 선택도를 높여 조기 실용화할 수 있도록 연구하고 있습니다. C1 화학 촉매에서는 기존의 저온에서의 낮은 활성 문제를 해결하는 새로운 화학 촉매와 혁신적 반응기 시스템을 개발하여 경제적인 고부가가치 화합물 제조를 위한 연구를 진행합니다. C1 리파이너리 공정은 바이오 촉매 및 화학 촉매에서 개발된 원천 촉매를 이용하여 공정을 개발하고 C1 가스 리파이너리 기술의 상품화를 위한 공정 패키지 제작 및 기업과의 협력을 통한 공정 설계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C1 가스 리파이너리 공정 기술의 세부 목표는 반응기 내 물질 전달 및 열 전달을 높일 수 있는 요소 기술 개발, 반응 분리 시스템 및 공정 scale-up을 위한 반응 공정 개발, 공정 패키지 제작 및 기술 경제성 분석을 위한 공정 설계로 C1 가스 전환 공정 개발부터 최종 제품의 생산까지 전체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C1 가스 리파이너리 사업단은 기존의 석유화학 전환 기술에서 셰일가스, 부생가스, 바이오가스의 C1 가스 자원을 활용하여 실생활에 필요한 화학 제품 및 고부가 화합물을 생산할 수 있는 석유화학 대체 활용 기술을 갖고 있습니다.
셰일 및 천연가스, 바이오가스, 산업 부문의 부생가스, 합성가스 등에서 발생하는 메탄 및 일산화탄소는 보통 연소하거나 개질 반응 등을 통하여 진행되는데, 이러한 경우 대표적인 온실가스인 이산화탄소가 배출됩니다. C1 가스 리파이너리 사업단에서는 이러한 기존 경로가 아닌 직접적으로 생물학적, 화학적 전환을 통하여 온실가스를 적게 배출하면서 고부가 화학 제품들을 생산하는 촉매 및 공정기술을 개발하여 환경적인 이점 또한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산업과 환경이 공존하는 세상, C1 가스 리파이너리 사업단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